거의 한 30년 넘게 아무런 증상이 없으셨대요. 그러다가 일주일 만에 양쪽 관자에 정말 주먹만한 육아종이 이렇게 커져서 콕이 이렇게. 그런 분들은 사실 뭐 이미 이제 딱딱하게 너무 커졌기 때문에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동안 영상에서 이물질 부작용 증상이나 위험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네.
근데 의외로 이런 불법 이물질 주사 뒤에 시간이 흘러도 딱히 통증이나 어떤 불편감이 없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그럼 이런 분들은 사실 제거할 생각을 안 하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통증이나 불편감이 없으면 굳이 제거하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통증이나 불편감이 없는 게 오히려 문제입니다. 통증하고 불편감이 있으면 오히려 치료를 일찍 받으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이런 주사기로 맞았을 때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부작용이 느낄 정도가 되면은 대개는 한 10년 전후가 지나지 느끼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10년에서 15년 정도 그 사이 때 분들이 제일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증상이 거의 없으세요. 통증도 없고 뭐 아프지도 않고 모양 변형도 거의 못 느끼시고, 증상이라 그래봤자 그냥 피곤하거나 몸 상태 안 좋았을 때 약간 붓는 듯한 느낌, 묵직한 느낌. 그래서 다들 그냥 10년 전에는 아, 그냥 내가 몸이 안 좋고 피곤하니까 얼굴이 부었구나, 뭐 감기가 걸려서 얼굴이 좀 부었네, 나는 좀 얼굴이 잘 붓는 것 같다, 원래 그런가 보다, 그렇게 느끼시는데, 사실 그 부작용이 계속 이제 면역 반응이 진행되는 이제 증상인데 거의 못 느끼시는 정도로 나타나는 거죠. 부작용 느껴서 오시는 게 한 10년 정도 지난 다음에 오시는데, 그럼 왜 오시냐 하면은 갑자기 이제 뭐 딱딱해졌다거나 뭐 감기 걸린 다음에 뭐 그러신 분들도 있고, 최근에 뭐 얼굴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뭐 좀 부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그때서야 느끼시는데, 그 초음파를 보거나 그러면 조직이 이미 많이 변형이 다 돼 있죠. 제가 모든 분들을 똑같이 안에 있는 이물질을 최대한 이제 제거를 하는데, 똑같이 치료를 해도 이미 그렇게 변형이 돼서 오시면 그 변형된 거는 다시 좀 회복되기가 어려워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안에 있는 이물질을 최대한 제거를 하고 변형된 조직이 얼마나 많이 회복이 되는지 지켜보셔야 되고, 만약에 더 너무 늦게 오시면 변형된 조직을 잘라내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 대개는 이제 그 전에 오시는데요. 그렇게 모양 변형 있으신 분들조차도 통증은 없으시고요. 그냥 얼굴이 좀 이제 좀 변형이 된 거 느껴서 오시거든요. 결국에는 아프지가 않으니까. 그 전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그나마 변형을 최대한 덜 하게 하고 회복이 될 수 있지, 이미 변형이 되시면 다시 못 돌아오시니까 일단 본인이 예전에 어디선가 뭐 병원이 아닌 데서라든가 병원에서 맞았는데도 얼굴이 좀 변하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꼭 진료를 받아보셔야 되고요. 병원이 아닌 데서 맞으신 거는 다 예, 문제가 생길 수밖에.
문제가 생길 수 없죠.
본인이 그 주사를 맞으셨다는 것 자체가요, 안전하지 않은 줄 알면은 아무도 맞지 않아요. 나는 안전한 걸 맞았어 라고 생각하시는 건 병원에서 맞지 않은 것들 중에 안전한 필러를 맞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병원에서 맞는 필러들이 외부에 나가서 그렇게 유통되기 쉽지 않고요. 대개는 다들 뭐 어느 간호사분이 병원에서 갖고 와서 맞았다, 뭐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게 그런 필러들이 외부에서 주사를 맞기는 어렵고요. 심지어 간호사분이 받은 필러가 안전하지 않은 경우가 이제 많죠. 주사 놓는 분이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지만 진짜 필러라고 해서 맞았지만 그분도 속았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병원이 맞지 않은 데서 주사 맞으신 분들은 꼭 진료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증상이 크지 않아도 일단 와서 네.
예, 증상이 없으셔도 뭐 꼭 진찰을 한 5년 정도 지났다 그러면 꼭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증상이 없이 그냥 지내다가 나중에 왔을 때 정말 뭔가 큰 문제가 생겼던 그런 사례도 있을까요?
실제로 그렇게 큰 문제가 생겨서 보통은 오세요. 그제 가장 대표적인 코로나 때 코로나 백신을 맞고 아무런 증상이나 그런 게 없다가 갑자기 이 부작용이 심해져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병원이 아닌 데서 맞은 이물질들은 뭐 굉장히 많았고, 병원에서 맞은 필러조차도 백신이라든가 뭐 바이러스 때문에 부작용이 심해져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기억나는 가장 큰 사례는 예전에 MBC PD수첩에서 이런 이물질 부작용에 대해서 의뢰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을 모셔왔는데요. 거의 한 30년 넘게 아무런 증상이 없으셨대요. 그러다가 일주일 만에 양쪽 관자에 정말 주먹만한 육아종이 이렇게 커져서 혹이 이렇게, 지금도 제가 본 환자들 중엔 거의 제일 크셨던 것 같은데 그게 불과 일주일 만에 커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사실 뭐 이미 이제 딱딱하게 너무 커졌기 때문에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럴 가능성은 적지만 어쨌든 대부분 이제 몸이 안 좋거나 피곤하거나 그래서 몸살 걸렸을 때 갑자기 변형이 돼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방금 말한 케이스처럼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 온 경우에는 제거하는 게 확실히 더 힘들고.
네. 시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조직이 얼마나 많이 변했느냐가 더 중요해요. 이게 면역 반응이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는데요. 면역 반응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면 조직이 딱딱해지거든요. 변형이 많이 되신 분일수록 안전하게 그 필러나 이물질을 제거하기가 더 어렵죠. 그래서 변형이 되기 전에, 딱딱하게 되기 전에 오시는 게 훨씬 더 치료도 잘 되고 회복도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혹시나 예전에 뭐 그런 걸 맞으셨던 분들이나 증상이 없는 분들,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네네. 예전에 10년, 15년 전쯤에 병원에서 이제 영구 필러를 맞으신 분들은 부작용 생긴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증상이 없다고 치료를 이제 계속 안 받기도 하시거든요. 피곤하거나 몸 상태가 안 좋았을 때 좀 붓는 느낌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인데 별로 심각성을 못 느끼세요. 만약에 그런 거 느끼신 분들 중에 뭐 예전에 주사 맞으셨던 분들 아니면 뭐 영구필러 맞으셨던 분들은 꼭 진료를 받아보시고, 그렇지 않더라도 시간이 한 5년 정도 지났다 하시면은 한번 꼭 지금 조직이 부작용이 진행이 됐는지 변형이 됐는지 한번 꼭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